구성 기구로 거리가 먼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서요. 실린더 bore 게이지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실린더 bore 게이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린더 bore 게이지, 그 다음 뭐야? 내측 마이크로미터. 아까 얘기했죠. 마이크로미터인데 뭐야? 안쪽을 재는데, 예, 실린더 안쪽에 직경을, 내경을 재기 위한 내측 마이크로미터가 있다고 했죠. 얘는 뭐 말 그대로 100분의 1까지 잴 수 있으니까 요거로 바로 잴 수도 있다라는 개념인 겁니다. 자, 그 다음 뭐야? Telescoping 게이지와 외측 마이크로미터. Telescoping 게이지, 실린더 bore 게이지 간단하게 어떻게 쓰는 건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리 외측 마이크로미터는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바깥에 이렇게 외측. 버니어 calipers 가지고 어떻게 두께를 잴 때 썼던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걸로 측정할 수도 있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는 사용할 수 있고, 디지털 멀티미터. 디지털 멀티미터는 우리 이제 전기 파트 얘기하면서 일부 언급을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산소 센서 할 때도 얘기했죠. 산소 센서, 지르코니아 산소 센서 같은 경우는 뭐다? 아날로그 멀티미터 가지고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산소 센서가 망가질 수 있으니 반드시 뭘로? 디지털 멀티미터로 측정을 해야 된다. 여기서 얘기하는 디지털 멀티미터는 뭘 얘기하는 거냐? 우리 전자계산기처럼 시계가 숫자가 뭐 이렇게 디지털화돼서 뭐 1, 뭐 요 네모 8, 8 요런 라인 아래에서 뭐 1, 그다음 뭐 2 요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2, 뭐 이렇게 3, 요렇게 표시되는 것들이 뭐다? 액정이 표시되는 게 디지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디지털 멀티미터 가지고 뭐도 잴 수 있다? 전압도 잴 수 있고, 뭐 그다음에 뭐 전류, 저항 이런 거 다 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잴 수 있기 때문에 멀티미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디지털이고. 그래서 이거는 뭐 전기 파트에서 우리 전기 파트 전원을 뭐 전압을 측정한다든지 저항을 측정할 때 쓰는 것이기 때문에 얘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답은 일단 2번으로 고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그 측정 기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자, 얘가 뭐냐면 실린더 bore 게이지입니다. 자, 실린더 bore 게이지의 위쪽에 이제 다이얼 게이지 같은 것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anvil이라고 해서요, 이 심의 두께가 다 틀리죠. 이 심의 두께가 다 틀린 녀석은 어떻게 한다? 내가 내경을 재려고 하는 그 치수에 맞춰가지고 심을 바꿔 끼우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그 심을 바꿔 끼워가지고 얘를 수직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수직으로 집어넣어서 좌우로 기울였을 때, 자, 이렇게 T자 모양으로 생긴 녀석을 이렇게 구멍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게 되면은 위아래 대각선에 걸렸을 때는 어떻게 길이가 다 안 닿기 때문에 이 게이지가 위쪽에 안 움직인다라는 개념이에요. 지금 여기 anvil이 있는 부분이 튀어나온 부분을 누르게 된다는 이 양쪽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된다? 얘가 바늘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수직으로 딱 가운데 딱 섰을 때 제일 작은 값의 치수를 읽어주면은 그 사이즈 넣은 값을 그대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마모가 되면 마모가 된 만큼 어떻게 눈금이 그 기준에서 약간 벗어나서 움직이는 그 값을 읽으면 아, 얼마만큼 마모되었는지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것이 뭐다? 실린더 bore 게이지고요.
자, 요렇게 생긴 녀석이 뭐다? Telescoping 게이지라는 녀석입니다. 우리 telescoping 들어봤을 겁니다. 핸들, 조향 핸들이 길이가 변하게끔 telescoping, 그 다음에 각도가 바뀌게 하는 걸 틸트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길이가 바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T 모양의 가운데 뭐가 있다? 스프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양쪽에 있는 거를 plunger라고 하는데 이 plunger가 좌우로 움직여요. 좌우로 움직이는데 얘를 꽉 조여가지고 어떻게 클램프로 딱 고정시키게 되면은 여기 있는 plunger가 완전히 딱 밀착된 상태에서 어떻게 되느냐, 내가 원하는 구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멍에 집어넣어가지고 클램프를 풀면은 얘가 T가 스프링에서 딱 벌어지겠죠. 벌어지면 다시 클램프를 조여가지고 그걸 바깥으로 빼내는 겁니다. 그래서 빼낸 거를 어떻게 하느냐, 외측 마이크로미터 가지고 측정하게 되면은 아, 얘가 얼마만큼 구멍의 직경이 얼마만큼인지 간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쓰는 게 뭐다? Telescoping 게이지와 뭐 외측 마이크로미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언급을 해드렸겠지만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 실린더 보호 게이지, 그 다음에 내측 마이크로미터 다이렉트로 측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telescoping 게이지와 외측 마이크로미터를 활용을 해서 실린더 벽의 마멸량을 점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린더에 이렇게 구멍이 있을 때요. 실린더 상부, 중부, 하부가 있을 때 마모가 제일 많이 일어나는 구간이 어디다? 아, 상부에서 가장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부, 중부, 하부 중에서 측정을 세 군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직각 방향이죠. 그래서 요 방향에서 하고 요 방향이에요. 직각 방향 여기 총 이렇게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세 개 구간에 가로, 세로 이렇게 총 6군데에서 측정을 해서 제일 많이 마모가 일어난 값을 최대 마멸된 값으로 사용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다? 뒤에 연이어서 요걸 기준으로 뭐까지? 보링 작업까지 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9번에 해결했잖아요. 정상 마모를 할 때 마멸이 가장 큰 부분은 어디다? 실린더의 윗부분이 가장 많이 일어난다. 왜? 위에는 그 폭발되는 압력에 대해서 어떻게 그 폭발하는 압력이 가장 강하게 일어나니까 측압이죠. 벽면으로 강하게 때리는 힘이 제일 많이 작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링의 호흡작용, 뭐 이런 기타 우리 공학 문제 풀면서 얘기했던 부분인 거잖아요. 그런 기타 문제 때문에 위쪽에 마모량이 제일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0번입니다. 자, 10번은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측정을 했어요. 측정을 해가지고 보니까 얼마가 마멸됐다? 최대 마모가 많이 됐는데 0.25mm가 마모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자, 0.25, 이거 얼마나 마모된지 많이 마모됐냐? 자꾸 되면 기준이 없다라는 거예요. 신품이 요건데 요거만큼 마모가 됐다라는 거예요. 실제 쟀을 때는 얼마가 나올 겁니까? 75.25mm가 나왔겠죠.
이렇게 나올 것 겁니다. 근데 실제 마모된 건 얼마인데? 신품이 요거니까 0.25mm가 마모가 된 겁니다. 그럼 얘 어떻게, 보링 해야 돼, 말아야 돼? 보니까 뭐야? 보링 작업 기준이 있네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지름이 70mm 이상인 경우에 어떻게 된다? 0.2mm 이상 마모가 되면 뭐 해야 된다? 보링 해야 된다고요. 보링 해야 된다. 그러면 이건 뭔데? 신품이 75짜리니까 당연히 0.25 더 많이 마모됐으니까 얘는 보링을 해줘야 된다고요. 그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실린더의 지름이 얼마? 70mm 미만. 얘보다 작은 뭐야? 0.15mm 이상 마모되면 보링을 해주겠다는 개념이에요. 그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보링을 해야 된다는 결론을 얻었어. 그러면 이제 보링을 얼마만큼 깎아내야 되는지가 이제 과제인 거죠. 그래서 이제 실린더 내 벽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균일하게 동그랗게 마모가 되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모되는 부분이 다 틀리죠. 실린더 측압을 많이 받는 곳에 마모가 훨씬 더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비춰봤을 때 이제 편마모가 일어나는 것을 동그랗게 깎아내기 위한 진원절삭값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타원으로 찌그러진 것을 어떻게 동그랗게 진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를 더 깎아주고 시작하느냐, 0.2mm를 더 깎아주고 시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그란 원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느냐, 진원절삭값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원절삭값. 그리고 이제 이런 진원절삭값으로 깎아내게 되면 구멍이 얼마만큼 커집니까? 뭐 75는 있으니까 우리 그냥 오버사이즈만 선택합시다. 더 큰 사이즈. 그래서 75는 무시하고 얼마? 0.45mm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보링을 했을 때 기준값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기성품으로 이제 네가 얼마만큼 깎아냈을 때 이 기성품의 이 사이즈에 맞춰라. 그 기준이 뭐다? 오버사이즈의 개념이죠. 그래서 오버사이즈는 얼마만큼 사이즈만큼 만들어 놓느냐? 0.25mm마다 하나씩 만들어 놓는다고 했죠. 그래서 0.25짜리가 있을 거고, 그 다음 뭐다? 0.50mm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0.75mm, 자, 그 다음에 1.00mm, 자, 그 다음에 1.25mm, 그 다음 뭐 1.50mm. 자, 보시면 알겠지만 오버사이즈 한계값은 얼마까지? 1.50mm까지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75mm의 오버사이즈는 어떻게 되느냐? 71.50mm까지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사이즈까지 커버하게끔. 그래서 여기 지금 0.45가 어느 사이즈에 들어가는지 보시면 돼요. 어디하고 어디 사이인데? 0.25하고 0.50 사이잖아요.
그러면은 요 사이에 사이즈를 집어넣고 더 붙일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더 깎아내야겠죠. 그래서 얼마만큼 깎아내면 되는데 0.50mm만큼 더 깎아내서 어떻게 oversize ring을 0.50mm짜리 선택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깎아내가지고 수정을 하는 거는 얼마를 더 수정해야 되는데 요거 선택했잖아요. oversize 0.50mm 선택했기 때문에 깎아내는 건 얼마? 75.50mm만큼 깎아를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수정값은 얼마로? 자, 안치를 했을 때 엔진이 마멸돼서 보링값, 보링하는 수정값은 얼마로? 75.50mm. 그리고 oversize는 얼마짜리로? 0.50mm짜리를 선택해서 끼우면 되겠구나. 그럼 완벽한 세팅이 된다라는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